네, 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베드롱! 오늘 또 한번 공격을 가볼 텐데, 오늘은 워홀 워킹 홀리데이 아닌데? 워힐? 호띵? 첫 번째 공격은 먼저 워든 힐러를 이쪽에다가 넣어가지고 바바킹으로 하나 둘 셋 넷 정리를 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설계를 하죠. 그런 다음에 모든 유닛들이 이쪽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 거예요. 이제 호그라이더를 이쪽에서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이쪽에다가 바위비행선 넣어가지고 이거 정리할 수 있게끔 만들고요. 바위비행선 안에는 바로 호그라이더들이 들어있어요. 일 번이기 때문에 일 번의 자존심을 이번에는 꼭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정리를 하면 되는데 예띠를 가지고 왔으니까 예띠를 넣으면서 이 안쪽에 깊숙하게, 그러니까 이런 공간들을 잘 활용을 하면은 페볼호도 마찬가지로 네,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겁먹지 말자. 너는 할 수 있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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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일단 가보시고, 일단은 워든으로 워든을 이쪽에서 넣어준 다음에, oh my god, 잠깐만요. 여기서 그러면은 이걸 좀 저행거리 해줘야 되고, 오케이 됐다. 아 진짜 순간 저거가, 야 잠깐만, 이거 잡을 수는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잠깐만, 아니 그러지 말아줘. 그래 제발. 오케이 오케이. 어 시간은 걸리더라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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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차라리 이 정도로, 어 그래도 잘 막았어. 잘 막, 아 잠깐만, 저기 저, 저렇게 돼버리네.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이렇게 넣어주고, 예띠를 이쪽에서 한 마리 넣어주고, 아래로 내려와라. 아래로 아래로 내려와야 돼. 아래로. 오케이, 그쪽 정리하고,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정리하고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와. 그렇지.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가자. 그 다음에 점핑 이 정도쯤에 써주고, 워든아 같이 와. 워든아 붙어줘. 워든아 붙어줘. 워든아 붙어줘. 워든아! 아! 오케이 일단 써주고 안쪽에 들어가면서 아처퀸. 오케이 지금입니다. 지금 넣어주고, 여기서 이거 넣어주고, 아 여기서 저걸 넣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힐마법 먼저 써주면서 안쪽에 들어갈게요. 아처퀸 스킬 써주고, 이쪽에 힐마법 써주면서 잠깐만, 설마 일별하는 건 아니겠지? 그래, 여기서 그렇지. 그래서 일마법 써주고 일 대일 상황에서 이길 수 있을걸? 이길 수, 와, 이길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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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던져! 오케이! 그러면은 충분해. 아, 할 수 있지. 시간 충분하지 않아요? 아, 아닌가? 일단은 호그라이더 이쪽 좀 나눠지고 삼십사 초. 여기서 이거 지금 세 개 정리하고 지금 장인의 집 하나. 아! 아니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호그라이더 속도도 빠르고 십오 초. 아, 어떻게 거기에 제발. 아, 네. 다시 한번 느끼지만 방타를 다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을 경우에는 마지막에 스킬을 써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아, 와, 구십구 퍼센트 진짜 말도 안 돼. 근데 처음부터 좀 <laughs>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만약에 좀 시간이 안 걸렸더라면은, 그리고 좀 실수한 것도 많죠. 호그라이더를 넣으면 안 되는데 호그라이더를 넣었었던 것도 좀 문제가 됐고, 보시면은 여기서 그래도, 그래도 지금 베드를 딱 잡고, 아, 그래도 여기를 좀 정리를 했죠. 정리를 한 다음에 제 안쪽에 들어가면서 충분히 옆에를 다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옆으로 와서 바바킹이랑 뭉치면서 지금 예띠가 공격을 받고 있으니까 힐러가 바로 예띠 쪽으로 넘어가고, 여기서 워든 스킬, 아, 이때 아, 바바킹이 못 살았구나. 바바킹이 살았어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시면 원래는 바위 비행선으로만 저거 하나를 잡고 나서 호그라이더를 넣어줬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아쉽죠? 안쪽에 들어가면서 그래도 예띠가 지금 타겟팅을 투석기가 해주면서 투석기에 의해서 호그라이더들이 많이 안 죽었네요. 로챔이 들어가면서 공격을 많이 잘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로챔과 로챔이 싸우면서 시간을 벌었죠. 시간을 벌다 보니까 뭐가 생기죠? 근데 바로 로챔이 하나 남아있는 이거를 공격하러 들어갈 수가 있게 됐는데, 그래도 한 삼분의 일 정도 체력이 빠져 있다 보니까 이십 레벨과 타운 홀, 그래서 삼 레벨짜리라서 다행히 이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사실은 스킬을 안 써도 됐었던 것 같아요. 보시면은 충분히 다 잡을 수 있는 거긴 했는데, 물론 지금 스킬을 썼기 때문에 완파가 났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야, 진짜 아, 두 번째 공격에서는 꼭 완파를. 네, 똑같은 오힐티 호 먼저 워힐로 이쪽을 정리를 해서 이 인펙까지 딱 정리가 되면은 띠 한 마리랑 벌룬으로 해서 이쪽을 좀 정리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파괴전차를 넣어가지고 보시면은 이쪽에서 쭉 와우! 타운 홀 앞에까지 딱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범위고요. 여기서는 투석기가 음, 하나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이제 본대 방향이 이쪽으로 들어갔을 때쯤 이번에는 로챔이랑 호그라이더를 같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다가 로챔을 넣어줘가지고 이쪽에 본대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에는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서 세 방향으로 샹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힐러 세 마리 넣어주고요. 이쪽 정리를 해주겠죠. 정리를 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먼저 좀 이렇게 넣고 두 마리 넣어가지고 이쪽을 좀 정리를 해줍니다. 땅 정리해주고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위쪽에 이쪽에다가 워든에다가 분노 하나 정도 넣어줘가지고 조금 더 빠르게 부술 수 있게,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볼러 한 마리를 가지고 왔는데 왜 가지고 왔지? <laughs> 볼러 한 마리 나 왜 가지고 온 거지? <laughs> 오케이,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거 집어 넣어주고 볼러 이쪽에 타겟팅 해주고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처퀸이랑 예띠를 집어 놓도록 할게요. 네, 그렇죠. 집어넣고 아처퀸 집어넣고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벽을 부수고 안쪽, 야 잠깐만, 이쪽 방향이 아닌 걸로 나는 기억하는데 저쪽으로 들어가 버리네. 분노 딱 써주고, 근데 어차피 길목 자체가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바킹 스킬 써주고요. 그다음에 워든 스킬을 딱 써주고 분노 한 번 더 써주면서 잠깐만 이쪽 아래쪽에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법사 세 마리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독마법 써주고 이쪽에서 힐마법 하나. 그 다음에 아처퀸이 어디있죠? 아처퀸? 아처퀸? 아처퀸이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스킬 써주고 이쪽에다가 한 마리 이쪽 넣어주고 좋아요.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아처퀸 살아남아 있고, 오 잠깐만, 야, 여기서 아처퀸이 타운 홀만 딱 부숴주면 좋습니다. 딱 끝났고 바깥쪽으로 지금 뭐가 나갔죠? 바깥쪽으로 나갔으면서 오케이, 괜찮네요. 끝났네요. 힐마법 하나 남아있고 여기다가 힐마법 하나 넣어주면서 야, 어렵게 어렵게 그래도 아 진짜 어렵네요. 이게 분명히 똑같이 따라고 따라서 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어렵네요.
진짜 이게 여기에서 사실 이렇게 오래 버티고 있을지 몰랐어요. 그냥 쭈쭈쭈쭈쭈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쭈쭈쭈쭈쭈쭈 올라가지 못하면서, 야, 지금 연속 세 번 일 번 공격은 망하고 두 번째 공격은 그래도 성공하고 이런 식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두 번째 공격은 성공을 했죠. 그러면은 어디 부분에서 지금 좀 이상한 부분이 있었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길목에 석공 네 개가 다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쪽 길목이 다 뚫려 있는 상황에서 석공이 다 있어 버리니까 정리하기가 조금은 더 수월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워든을 사용을 했지만 지금 보시면은 워든이 조금은 시간을 많이 활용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여기에서 그리고 투석기는 이 정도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 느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페르노 타워 뒤에 투석기는 이 정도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예띠를 이용해서 최대한 워든이 저쪽을 공격을 하고 있어서 예띠를 아래쪽으로 불러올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오늘은 컨텐츠 워힐 띠호 페카처럼 사용하는 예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띠가 등장하는 바람에 페카가 이제까지 한번 엄청난 업데이트로 인해서 좋아졌다가 지금 이제 픽률이 엄청나게 낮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오히려 이런 상황들이 좋아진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페카가 픽률이 낮아지게 되면은 또 상향을 분명히 나중엔 할 겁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빰!